안녕하세요. 분당시그니처 가정의학과 전문의 대표원장 한나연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2025년 대한기능의학회 동계 심화 연수강좌 3주차 진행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요. 이번 달에는 이제 기능의학회에서 3주 동안 진행되는 심화 <clears throat> 연수강좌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기능의학에 대해서 3주 동안 집중해서 공부하시는 그런 시기를 갖는 건데, 요 연수 강좌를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많은 저명하신 교수님들과 선생님들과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나눌 기회가 됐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여러분께서 아마도 재밌어 하시고 흥미로워 하실 법한 컨텐츠가 딱 생각이 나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컨텐츠냐 하면, 제가 최근에 관심 있었던 분야가 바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저하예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저하가 뭐냐 하면은, 우리 몸은 이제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세포 안에는 이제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중학교 때 생물 시간에 배우는데요. 이 미토콘드리아 역할이 그럼 뭐냐 하면은 우리 몸의 세포 속의 작은 건전지, 발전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그런 기관인데, 이 기관의 기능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 전반적인 이제 대사 저하라고 하는 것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저하를 어떻게 부스트 시킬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미토콘드리아의 이제 부스트를 시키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단식이 있고, 그리고 뭐 꾸준한 운동이 있다, 뭐 요런 부분에서 우리 현대인은 뭐 3일씩 5일씩 아무것도 안 먹고 단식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단식과 거의 흡사한, 먹기는 하지만 무언가를 먹기는 하지만 단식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단식 모방 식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진행을 할까 마음을 먹었고요. 저도 이제 아무래도 직장인이고 워킹맘이고 하다 보니까 제 입에 들어가자고 무언가를 준비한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뭐 아기를 위한다거나 남편을 위한다거나 하는 거면 몰라도 제가 저 먹자고 뭘 만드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나만을 위한 식단을 챙겨 먹는다는 게 이제 나만을 위한 무언가를 해야 되는 게 이제 한 가지의 또 절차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5일 동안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 5일 진행하는 과정 자체를 아주 적나라하게 가감없이 보여드릴 예정이고, 5일 동안 이제 직장인으로서 진행을 하면서 고충은 무엇이 있는지, 효과는 무엇이 있는지를 가감 없이 명백하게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왠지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저는 지금 집에 가고 있지만 가는 길에 단식 모방 식이를 위한 장을 봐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여러분 이제 장을 보러 왔습니다. 이제 마트에 도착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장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단식모방 식단은 저탄수화물, 저당, 저칼로리, 저단백질의 식단 구성이기 때문에 복합 탄수화물인 야채 위주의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콩이나 두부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도 함께 구성합니다. 과일 중에는 딸기나 블루베리와 같은 저당, 저칼로리의 과일이 선호되고요. 여기 제가 자주 구매하는 대추방울토마토가 할인을 하고 있어서 저희 집은 한 팩은 아들들이 홀랑 먹어버리기 때문에 두 팩을 구매하도록 할게요. 이쪽에 보시면 일반 토마토도 보이고요. 이렇게 둘러보다 보면 요즘 물가에 대해 깊은 생각이 드는데요. 버섯류와 호박류, 그리고 오이류도 한번 좀 둘러보고요. 그리고 토마토 캔도 한번 보고요. 마지막으로 녹황색 야채를 다시 한번 둘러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장을 다 봤는데요. 장 보고 왔는데 이미 지친 느낌이에요. 이미 음식이고 뭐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만은 오늘은 일요일이고 내일 다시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준비를 해놓지 않으면 이번 주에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빨리 보여드리고 빨리 손질을 해서 앞으로 5일 먹을 거를 일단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뭘 샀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떼샷은 진짜 십몇 년 만에 본 것 같은데, 방울토마토는 두 팩을 샀습니다. 전부 다 저를 위한 건 아니고요. 한 팩만 사면 저희 아들들이 홀랑홀랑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두 팩을 일단 샀어요. 닭가슴살을 샀습니다. 원래 단식모방 시기에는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어 있는데 손질도 손질이고 양도 양이고 보관도 보관이고 그리고 제가 그걸 먹어가지고는 기운이 날 것 같지가 않아서 저는 닭가슴살을 넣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닭가슴살까지는 넣어도 된다라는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닭가슴살을 구매를 했어요. 자, 닭가슴살은 400g짜리 두 팩을 샀습니다. 왜냐면 100g이 100kcal로 쳤을 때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400g이면 모자랍니다. 그래서 두 팩. 그래서 이제 시금치 하나 구매했고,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의 브로콜리. 이 브로콜리가 이게 거의 9,000원 돈이에요.
가격이 진짜 물가가 말도 안 됩니다. 그리고 당근 세 뿌리 이렇게 사고, 이제 파프리카는 원래는 이렇게 막 세 개들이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세 개들짜리를 팔지도 않거니와 그래서 일단 하나만 샀습니다. 알배기 배추, 요거 팽이버섯은 식감을 위해서 샀는데요. 팽이버섯도 하나에 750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 해가지고 할인해서 1,400원. 그렇게 하면 일단은 이 영수증에 팽이버섯은 안 나와 있습니다만 35,300원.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나 샀어요. 이제 토마토 whole can인데요. 저는 추위를 많이 타고 때로는 따뜻한 걸 먹어줘야 되는데 그냥 샐러드만 먹고 살 수는 없어서 스프처럼 끓여서 먹는 경우 많다고 해서 요것도 일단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하나 샀습니다. 또 그 다음은 블루베리가 이제 3팩에 8,800원. 그 외에 집에 있는 것들은 뭐 양파라든지 하다못해 양배추도 있고 뭐 그 외에 사과도 있고 딸기도 병원 앞에서 팩에 5,000원 주고 산 게 있습니다. 아까 35,300원에다가 그리고 블루베리랑 이 방울토마토 요거 얘네가 22,760원. 그리고 그 추후에 샀던 또 팽이버섯은 1,400원은 따로예요. 그래서 35,300원에다 22,760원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 애기들이 저 대신 먹을 게 한 7,000원, 8,000원어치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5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쓴 돈이 5만원이에요. 집에 있는 것 말고 지금 쓴 돈만 5만원. 이걸로 5일은 못 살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